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 노하우 연구소입니다. 어느덧 명절이 다가오고 있네요. 벌써부터 마음이 분주해지시죠? 음식 준비는 뭐부터 해야 하나? 친척들 맞을 준비는 됐나? 고향 가는 길은 얼마나 막힐까? 생각할 것도 많고 챙길 것도 많으실 거예요. 특히 고향 가시는 분들은 귀성길이 걱정되실 텐데요. 긴 시간 차 안에 앉아 계셔야 하고 명절 전후로는 교통사고도 많이 일어나잖아요. 게다가 나이가 드니까 예전만큼 체력도 안 따라주고요. 혹시 지난 명절에 차 타고 오시면서 허리가 너무 아프셨던 적 있으세요? 아니면 긴장하고 운전하다가 어깨가 돌처럼 굳어버리셨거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저희 채널 시청자분 중에 한 분은 지난 추석에 다섯 시간 운전하시고 나서 다음날 병원에 가셨대요. 혈압이 평소보다 삼십이나 높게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명절 귀성길이 우리 몸에 큰 부담이 된다는 거예요. 오늘은 명절 귀성길과 귀경길에서 여러분의 건강과 안전을 지킬 수 있는 일곱 가지 필수 체크리스트를 준비했어요. 복잡하지 않아요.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고 돈 들이지 않고도 할 수 있는 방법들이에요. 모두가 건강해야 가족이 행복하잖아요. 그러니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실천해 보세요. 나중에 다시 보실 때를 위해 저장 버튼도 꾹 눌러 주시고요. 자, 그럼 먼저 명절 귀성길이 우리 건강에 얼마나 위험한지부터 알아볼게요. 알아야 대비할 수 있으니까요. 첫 번째 위협, 장시간 앉아있기. 명절 귀성길은 짧으면 두 시간, 길면 다섯에서 여섯 시간 이상 걸리기도 하죠. 계속 앉아만 계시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다리 혈액순환이 안 돼서 다리가 붓고 심하면 혈전이 생길 수도 있어요. 혈전이 뭐냐면요. 쉽게 말해서 피가 뭉쳐서 덩어리가 되는 거예요. 이게 심장이나 뇌로 가면 정말 위험해집니다. 허리도 문제예요. 계속 같은 자세로 앉아 계시면 허리 디스크에 압력이 가해져서 통증이 생기고 목과 어깨도 뻐근해지죠. 두 번째 위협, 스트레스와 긴장. 명절 자체가 스트레스죠. 거기다 귀성길 교통체증까지 더해지면 혈압이 올라가요. 평소 혈압약 드시는 분들은 특히 조심하셔야 해요. 한 연구에 따르면 명절 전후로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응급 상황이 평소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다고 해요. 왜일까요? 스트레스, 불규칙한 생활, 과식, 수면 부족이 다 겹치기 때문이에요. 세 번째 위협, 약 복용 불규칙.
고혈압약, 당뇨약, 심장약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명절에는 일정이 불규칙해지다 보니 약 먹는 시간을 놓치기 쉬워요. 혹은 아예 약을 깜빡하고 안 챙겨 가시는 경우도 있고요. 하루 이틀 약을 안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혈압이 갑자기 오르거나 혈당이 요동칠 수 있어요. 이건 정말 위험한 상황이에요. 네 번째 위협, 휴게소 음식과 수분 부족. 휴게소에서 라면, 핫도그, 어묵 같은 거 드시죠? 맛있긴 한데 나트륨이 너무 많아요. 나트륨은 혈압을 올리고 몸을 붓게 만들어요. 또 화장실 가기 싫어서 물을 안 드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이러면 혈액이 끈적해져서 혈전 생길 위험이 더 커져요. 자, 이렇게 명절 귀성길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건강에 위협적이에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일곱 가지 체크리스트만 기억하시면 안전하게 다녀오실 수 있어요. 자, 첫 번째 체크리스트예요. 출발하기 전에 꼭 확인하셔야 할 것들이에요. 혈압 측정. 집에 혈압계 있으시죠? 출발 전날 저녁과 당일 아침 혈압을 꼭 재보세요. 평소보다 높게 나오면 무리하지 마시고 가능하면 출발을 늦추거나 기차나 버스 같은 대중교통을 이용하세요. 혈압이 정상이어도 긴장하면 올라갈 수 있으니까 약은 꼭 챙겨가세요. 괜찮겠지 하고 넘어가시면 안 돼요. 혈당 확인. 당뇨 있으신 분들은 혈당도 확인하셔야 해요. 명절에는 평소보다 식사 시간이 불규칙해지니까 혈당 측정기와 간식, 사탕이나 주스 같은 것을 꼭 챙기세요. 저혈당 오면 어지럽고 식은땀 나고 심하면 의식을 잃을 수도 있어요. 운전 중에 이런 일이 생기면 정말 위험하죠. 약 준비. 여러분이 평소에 드시는 약을 모두 챙기세요. 고혈압약, 당뇨약, 심장약, 소화제, 진통제까지요. 그리고 약봉지에 복용 시간을 적어 놓으시면 깜빡하지 않으실 거예요. 한 가지 팁 드릴게요. 약을 두 세트 준비하세요. 하나는 가방에, 하나는 차 안에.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하는 거예요. 충분한 수면. 출발 전날 늦게까지 짐 싸시고 음식 준비하시다가 잠을 못 주무시죠? 이러면 안 돼요. 수면 부족은 반응 속도를 떨어뜨리고 집중력을 흐려서 사고 위험을 높여요. 최소 여섯 시간은 주무시고 출발하세요. 일찍 출발하시려고 새벽에 일어나실 거면 전날 일찍 주무셔야 해요. 두 번째 체크리스트는 운전 중 스트레칭과 휴식이에요. 이게 정말 중요해요.
두 시간마다 휴게소 들르기. 아무리 급해도 두 시간에 한 번은 꼭 휴게소에 들르세요. 조금만 더 가자 하시면 안 돼요. 두 시간이 넘어가면 몸이 이미 지쳐 있는 상태예요. 휴게소에서는 최소 십 분 이상 쉬세요. 화장실 다녀오시고 물 한 잔 드시고 간단한 스트레칭 하세요. 차 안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스트레칭. 신호 대기 중이나 차가 막힐 때 할 수 있는 스트레칭 알려드릴게요. 목 스트레칭, 목을 천천히 왼쪽으로 기울였다가 오른쪽으로 기울이세요. 각각 오 초씩 유지하고요. 앞뒤로도 천천히 숙였다 젖혔다 하세요. 이렇게 하면 목과 어깨 긴장이 풀려요. 어깨 스트레칭, 어깨를 위로 쫙 올렸다가 힘 빼면서 툭 떨어뜨리세요. 이걸 다섯 번 정도 반복하세요. 어깨에 쌓인 긴장이 확 풀릴 거예요. 손목 스트레칭, 핸들을 오래 잡고 계시면 손목도 뻐근하죠. 손목을 천천히 돌리거나 손가락을 쫙 펴서 쭉쭉 늘려주세요. 발목 스트레칭, 브레이크 밟느라 발목이 뻐근하실 거예요. 발목을 천천히 돌리거나 발가락을 위아래로 움직여 보세요. 휴게소에서 할 수 있는 스트레칭. 휴게소에 내리시면 차 옆에서 이렇게 해보세요. 다리 스트레칭, 한쪽 다리를 앞으로 쭉 뻗고 발끝을 몸쪽으로 당기세요. 종아리 근육이 쭉 늘어나는 느낌 있죠? 십 초 유지하고 반대쪽도 해보세요. 허리 스트레칭, 양손을 허리에 대고 천천히 뒤로 젖혀보세요. 허리가 시원하게 펴지는 느낌 있죠? 무리하지 마시고 천천히 하세요. 걷기, 휴게소 주변을 천천히 걸어보세요. 오 분만 걸어도 혈액순환이 훨씬 좋아져요. 혹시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 되셨나요? 그럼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가 저희에게 큰 힘이 돼요. 세 번째 체크리스트는 혈당과 혈압 관리예요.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 있으신 분들은 집중해 주세요. 혈압 관리. 긴 시간 운전하시고 교통체증에 스트레스 받으시면 혈압이 오를 수밖에 없어요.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까요? 약은 정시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약은 꼭 정해진 시간에 드세요. 알람 맞춰 놓으시면 좋아요. 심호흡하기, 차가 막히거나 스트레스 받을 때는 심호흡을 하세요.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세요. 이렇게 다섯 번만 해도 마음이 진정돼요. 음악 듣기, 좋아하시는 편안한 음악을 틀어놓으세요. 트로트도 좋고 경음악도 좋아요.
음악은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혈압을 안정시켜요. 휴게소에서 혈압 체크. 요즘 일부 휴게소에는 혈압 측정기가 있어요. 쉴 때 한 번씩 재보세요. 너무 높게 나오면 무리하지 마시고 충분히 쉬다가 출발하세요. 혈당 관리. 당뇨 있으신 분들은 혈당 관리가 정말 중요해요. 식사 시간 지키기. 명절이라고 식사 시간을 건너뛰시면 안 돼요. 출발 전에 아침을 꼭 드시고 차 안에서도 정해진 시간에 간식을 드세요. 저혈당 대비 차 안에 사탕, 초콜릿, 주스 같은 간단한 당분을 꼭 챙겨 두세요. 어지럽거나 식은땀이 나면 바로 드세요. 고혈당 주의. 휴게소 음식은 탄수화물이 많고 당분이 높아요. 라면보다는 삶은 계란이나 우유 같은 걸 드시는 게 좋아요. 혈당 측정. 휴게소에 들를 때마다 혈당을 재보세요. 너무 높거나 낮으면 조치를 취하셔야 해요. 네 번째 체크리스트는 수분과 간식이에요. 이거 정말 중요한데 많은 분들이 소홀히 하세요. 물 충분히 마시세요. 화장실 가기 싫어서 물을 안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러면 안 돼요. 물을 안 마시면 혈액이 끈적해져서 혈전이 생길 위험이 커져요. 특히 나이 드시면 갈증을 잘 못 느끼시기 때문에 의식적으로 물을 드셔야 해요. 얼마나 마셔야 할까요? 두 시간마다 한 컵씩은 드세요. 한꺼번에 많이 드시지 마시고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게 좋아요. 어떤 물이 좋을까요? 그냥 생수가 제일 좋아요. 커피나 녹차는 이뇨작용을 해서 오히려 수분이 더 빠져나가요. 탄산음료나 이온음료도 당분이 많아서 혈당을 올릴 수 있어요. 팁 하나 더. 물통을 운전석 옆에 놓아두세요. 눈에 보여야 마시게 돼요. 건강한 간식 챙기기. 휴게소 음식은 대부분 나트륨과 당분이 많아요. 그래서 집에서 미리 건강한 간식을 챙겨 가시는 게 좋아요. 추천 간식은 견과류, 아몬드, 호두 같은 견과류는 좋은 지방이 많고 포만감도 줘요. 한 줌 정도면 충분해요. 삶은 계란, 단백질이 풍부하고 혈당을 천천히 올려요. 방울토마토, 비타민도 많고 수분도 보충돼요. 바나나, 칼륨이 많아서 혈압 조절에 도움이 돼요. 플레인 요거트, 소화에도 좋고 단백질도 있어요. 피해야 할 간식은 라면, 핫도그, 어묵 같은 나트륨 폭탄, 단빵, 도넛 같은 당분 폭탄, 과자, 감자칩 같은 가공식품.
간식을 챙겨 가시면 휴게소에서 유혹에 빠지지 않으실 거예요. 다섯 번째 체크리스트는 약 복용 관리예요. 이미 말씀드렸지만 워낙 중요해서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약 챙기기 체크리스트. 출발하기 전에 이 체크리스트를 확인해 보세요. 고혈압약 챙겼나? 당뇨약 챙겼나? 심장약 챙겼나? 소화제 챙겼나? 진통제 챙겼나? 여분의 약도 챙겼나? 약을 두 세트 준비하시라고 했죠? 하나는 가방에, 하나는 차 안에. 이렇게 하면 혹시 하나를 깜빡해도 안전해요. 복용 시간 지키기. 명절이라고 약 먹는 시간을 건너뛰시면 안 돼요. 휴대폰 알람을 맞춰 놓으세요. 아침 여덟 시 약, 점심 열두 시 약 이렇게요. 만약 차 안에서 약 먹을 시간이 되면 안전한 곳에 차를 세우고 드세요. 운전하면서 드시면 위험해요. 약 보관 주의사항. 약은 직사광선을 피해서 서늘한 곳에 보관하세요. 한여름에는 차 안이 너무 뜨거워지니까 약을 아이스박스에 넣어서 가져가시는 것도 좋아요. 단 얼리시면 안 돼요. 응급약 준비. 만약의 상황에 대비해서 응급약도 준비하세요. 니트로글리세린, 협심증 있으신 분들, 아스피린, 심장마비 의심될 때 의사 지시가 있었을 경우만, 혈당 올리는 간식, 저혈당 대비. 이런 약들은 손이 쉽게 닿는 곳에 두세요. 응급 상황에서는 일 초가 급하니까요. 여섯 번째 체크리스트는 스트레스 해소예요. 명절 자체가 스트레스인데 긴 귀성길까지 더해지면 정말 힘드시죠. 마음 가볍게 하기. 먼저 마음부터 가볍게 하세요. 조금 늦어도 괜찮아. 천천히 가도 돼. 안전이 제일 중요해. 이렇게 생각하세요. 도착 시간에 너무 집착하지 마세요. 삼십 분, 한 시간 늦는다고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 가족들도 여러분이 안전하게 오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할 거예요. 긍정적인 생각하기. 차가 막혀서 짜증날 때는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덕분에 쉴 시간이 생겼네. 창밖 풍경도 구경하고 오랜만에 운전하면서 음악도 듣고 나만의 시간이네. 가족들 만날 생각하니까 기대되네.
긍정적인 생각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이고 기분을 좋게 만들어요. 심호흡과 명상. 차가 막힐 때는 심호흡을 하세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코로 천천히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세요. 배가 부풀었다가 꺼지는 걸 느끼면서요. 눈을 감고 차를 세우고 일 분만 조용히 숨을 쉬어보세요. 마음이 정말 평온해질 거예요. 가족과 함께라면, 가족과 함께 가신다면 대화를 나누세요. 재미있는 이야기나 추억 이야기를 하면 시간도 빨리 가고 스트레스도 풀려요. 혼자 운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는 라디오 프로그램이나 오디오북을 들으세요. 웃음이 나오는 게 제일 좋아요. 웃음은 최고의 스트레스 해소제예요. 마지막 일곱 번째 체크리스트는 귀성 후 회복 습관이에요. 목적지에 도착했다고 끝이 아니에요. 몸을 회복시켜야 해요. 도착 후 첫 삼십 분이 중요해요. 도착하시면 바로 짐 풀고 음식 준비하시려고 하시죠? 잠깐만요. 먼저 삼십 분은 쉬세요. 의자나 소파에 앉아서 다리를 높이 올려놓으세요. 쿠션이나 베개 위에 다리를 올리시면 부기가 빠져요. 물 한 잔 천천히 드시고 화장실 가서 볼일 보시고 세수하시고 편한 옷으로 갈아입으세요. 그 다음에 짐을 푸셔도 늦지 않아요. 가벼운 스트레칭. 집에 도착해서도 스트레칭 꼭 하세요. 온몸이 뻐근하실 테니까요. 바닥에 누워서 다리를 쭉 펴고 발목을 천천히 돌려보세요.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서 안아보세요. 허리가 시원하게 펴질 거예요. 팔을 위로 쭉 뻗어서 온몸을 늘려보세요. 아 소리 내면서 기지개 켜듯이요. 이렇게 오 분만 해도 몸이 한결 가벼워져요. 따뜻한 물로 샤워하기. 가능하면 도착해서 따뜻한 물로 샤워하세요. 너무 뜨거운 물은 피하시고 미지근하거나 따뜻한 정도가 좋아요. 샤워하면서 어깨와 목 부분에 물줄기를 쏘이면 근육이 풀려요. 십 분만 하셔도 피로가 싹 가실 거예요. 충분한 수면. 도착한 날은 일찍 주무세요. 오랜만에 왔는데 밤늦게까지 이야기해야지 하시는 분들 계시죠? 기분은 이해하지만 몸을 생각하시면 일찍 주무시는 게 좋아요. 최소 일곱 시간은 주무세요. 수면은 최고의 회복제예요. 잘 주무시면 다음날 개운하게 일어나실 수 있어요. 다음날 아침 체크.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혈압이랑 혈당 한번 체크해 보세요. 평소보다 높거나 낮으면 무리하지 마시고 쉬면서 지켜보세요.
몸 어디 불편한 곳 없는지 확인해 보시고 통증이 심하면 참지 마시고 병원에 가세요. 귀경길도 똑같이, 명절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는 귀경길도 똑같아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일곱 가지 체크리스트를 똑같이 적용하세요. 귀경길에는 더 피곤하실 거예요. 명절 동안 쉬지 못하셨을 테니까요. 그러니 더더욱 조심하시고 무리하지 마세요. 자, 혹시 여기까지 보시면서 이거 진짜 중요하네 하고 느끼신 분들 댓글로 체크리스트 저장했어요. 한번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이제 연령대별, 상황별로 어떻게 실천하면 좋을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사람마다 상황이 다르니까요. 오십 대 분들을 위한 팁. 오십 대는 아직 체력이 괜찮으신 편이지만 조금씩 몸에 변화가 오는 시기예요. 운전은 사 시간 이내로, 오십 대라도 사 시간 이상 연속 운전은 피하세요. 가능하면 가족과 교대로 운전하시거나 중간에 충분히 쉬세요. 안전벨트 꼭 매세요. 당연한 말 같지만 허리 불편하시다고 안전벨트를 느슨하게 매시는 분들 계세요. 이러면 안 돼요. 안전벨트는 생명줄이에요. 스마트폰 보지 마세요. 운전 중에 카톡 확인하시거나 전화 받으시면 안 돼요. 순간의 방심이 큰 사고로 이어져요. 육십 대 분들을 위한 팁. 육십 대는 체력이 예전 같지 않고 혈압이나 혈당 같은 만성 질환이 있으신 분들이 많으세요. 야간 운전 피하기. 밤에는 시야가 좁아지고 반응 속도도 느려져요. 가능하면 낮에 출발하시고 해지기 전에 도착하세요. 약은 손 닿는 곳에, 혈압약이나 심장약은 차 안에서 바로 꺼낼 수 있는 곳에 두세요. 응급 상황에 대비하는 거예요. 동승자와 함께, 가능하면 혼자 운전하지 마시고 가족과 함께 가세요. 혹시 모를 상황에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졸음 오면 즉시 정차. 졸음이 조금이라도 오면 절대 참지 마시고 바로 휴게소에 들어가세요. 십 분만 눈을 붙여도 달라져요. 칠십 대 이상 분들을 위한 팁. 칠십 대 이상은 솔직히 장거리 운전을 권해드리지 않아요. 하지만 꼭 운전하셔야 한다면 이렇게 하세요. 대중교통 이용 고려. 기차나 고속버스를 이용하시는 게 훨씬 안전해요.
편하기도 하고요. 자존심 때문에 무리하시지 마세요. 짧게 나눠서 가기. 다섯 시간 걸리는 거리면 중간에 하루 묵고 가세요. 무리하면 몸에 큰 부담이 와요. 보호자 동반 필수. 혼자 운전하시면 정말 위험해요. 꼭 가족이나 지인과 함께 가세요. 정기검진 결과 확인. 최근에 건강검진 받으셨나요? 심장이나 뇌혈관에 문제가 있으면 장거리 여행 자체를 피하시는 게 좋아요. 만성질환 있으신 분들을 위한 특별 주의사항. 고혈압. 약은 절대 빠뜨리지 마세요. 휴게소 음식, 특히 라면, 찌개류 피하세요. 스트레스 받으면 심호흡하세요. 두 시간마다 혈압 체크하세요. 당뇨. 혈당 측정기 꼭 챙기세요. 간식, 사탕, 주스 항상 가지고 다니세요. 식사 시간 절대 건너뛰지 마세요. 저혈당 증상, 어지러움, 식은땀 오면 즉시 당분 섭취하세요. 심장질환, 니트로글리세린 같은 응급약 챙기세요. 가슴 통증 있으면 즉시 백십구 연락하세요. 무리한 운전 절대 하지 마세요. 가능하면 대중교통 이용하세요. 관절염, 두 시간마다 스트레칭 필수예요. 진통제 미리 챙기세요. 무릎이나 허리에 찜질팩 준비하시면 좋아요. 도착해서 온찜질 해주세요. 오늘 삼십 분 동안 명절 귀성길 안전수칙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어요. 내용이 많았죠? 하지만 하나하나 다 중요한 내용이에요. 명절은 가족을 만나는 기쁜 날이에요. 그런데 그 길이 힘들고 위험하면 안 되잖아요. 오늘 배운 일곱 가지 체크리스트만 잘 지키시면 안전하고 건강하게 다녀오실 수 있어요. 모두가 건강해야 가족이 행복해요. 이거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이 무리해서 아프시면 가족들이 얼마나 걱정하고 슬퍼할까요? 여러분의 건강이 가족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이에요. 그러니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오늘 배운 내용 꼭 실천해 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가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영상을 알려줘요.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고 옆에 종 모양 알림도 켜주세요. 그럼 새로운 건강 정보가 올라올 때마다 바로 알려드릴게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담도 나눠주세요. 저는 이렇게 했어요. 이번 명절에는 이렇게 해볼게요. 같은 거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돼요. 다음 영상에서는 명절 음식 건강하게 먹는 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명절 음식이 맛있긴 한데 건강에는 좀 부담되잖아요. 어떻게 하면 맛있게 먹으면서도 건강을 지킬 수 있는지 알려드릴 테니까 기대해 주세요. 명절 준비하시느라 바쁘시겠지만 꼭 여유를 가지세요. 조금 늦어도 괜찮아요. 음식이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가족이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 자신을 아끼세요. 다른 사람 챙기느라 정작 본인은 소홀히 하지 마세요. 여러분도 소중한 사람이에요. 이번 명절 안전하고 건강하게 보내시고 따뜻한 시간 되시길 바랄게요. 건강 노하우 연구소는 항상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